근데 너 그렇게 쇼를 하니? 그럼 감당을 안, 못해. 그러면 주인님이 감당을 못해. 어, 그래. 이리 모실게 이제. 뛰어내리지 않게. 아, 너 땀이 푹 젖어서 되게 축축할 텐데 내가 참을 수 있을까? 참을 수 있을까? 참아, 참아. 그 제가 백이십 가지 삶의 지혜에 대해서 정리한 책을 봤거든요. 그 제목이 뭐냐면, 음, 지금은 이제 다른 책을 보고 있는데요. 그 어제, 어, 아, 어제 그 삶의 지혜, 그 책 이름을 잘 모르겠네. 백이십 가지를 삶의 지혜를 기독교, 천주교, 불교 뭐 다 해놓은 책이 있어요. 근데 그 내용이 워낙 좋아가지고 거기서 이제 몇 개를 해드렸고요. 지금은 철학의 쓸모, 열정에 대해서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조용히 해. 그래서 아, 이게 저 이거를 다시 듣기를 이렇게 한 챕터라고 다시 듣고 한 챕터라고 다시 듣는 건 흔치 않은데 이 책은 삶은 결코 만만치 않다. 내 삶의 치유법, 육체의 고통, 육체에 대해서, 죽음에 대해서, 질병에 대해서, 고통에 대해서, 늙음에 대해서, 열정에 대해서, 쾌락에 대해서, 뇌와 정신에 대해서. 그래서 데카르트가 손과 손으로 그 정신을 이렇게 연결한 부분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고 하는데 어, 내용이 진짜 좋은 거예요. 근데 이제 죽음에 대한 내용을 이제 아까 희진님한테 얘기를 했더니 어, 요즘에 그냥 구십 넘은 분들, 그런 분들이 그냥 당신이 선택해서 삶을 마감한다. 뭐 우리는 마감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이분은 그렇게 얘기 안 해요. 죽으면 그냥 죽음이라 그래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우리는 뭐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그 저는 극히 공감이 가고요. 이분이 고통에 대해서 얘기한 부분도 굉장히 내용이 딱 와닿고, 고통은 어떤 거예요? 삶을 성장시키냐? 그렇지 않다. 질병은 뭐냐? 질병이 삶을 어, 성장시키냐? 그렇지 않다. 뭐 이런 얘기에 대해서 아주 직접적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어제 말씀드린 것도 어, 조금 연결을 하고 여기 거랑 두 가지를 그냥 책을 썸머리 해드리는 걸로 그렇게 얘기를 마무리를 할게요. 어제 그 나왔던 얘기 중에 저희 이제 가다가 복숭아 과수원이 많으니까 되게 와닿았었던 게, 과수원 주인인데 총을 들고 지킨 거예요. 사과가 익어 있어서. 아, 이제 누구든지 오기만 하라. 쏜다. 근데 그 목사님이 오 분만 참으라 그랬던 게 생각이 나서 오 분을 딱 참은 거예요. 근데 소년이, 아, 소년이 그 사과를 따는 걸 보고 오 분을 참은 거예요. 참으면서 생각했어요. 아, 내가 소년을 죽일 정도로 사과, 사과 소년 아이랑 바꾸는 건 말이 안 돼. 이렇게 생각한 거죠. 그리고 이제 오 분을 지나니까 이 꼬마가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집에 왔어요. 왔더니 부인이 막 웃으면서 얘기했대요. 아들이 다 컸다고. 사과 익었다고 따와서 이거 깎아주는 거라고. 아들을 죽일 뻔한 거예요. 사과를 지키기 위해서. 그러니까 재물에 대한 욕심이 어떻게 보면은 자식도 불사하는 거죠. 그런 경우들이 꽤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laughs> 염은주 선생님하고 좋아할 얘기 제가 한번 하, 거기 결혼하신 분들이 되게 좋아하던데. 한 동네에서 <laughs> 진짜 어, 술 먹고 정말 못됐고 그냥 부인을 정말 뭐, 뭐 정말 사랑스럽게 대하지도 않고 막 이랬던 사람이 있는데 죽었어요. 근데 그, 어, 그 동네 목사님이 그때 여행을 가서 옆 동네 목사님이 오셨어요. 그래서 막 이제 집도를 하는데 하, 정말 사랑도 많고 훌륭하고 모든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고 그 따뜻했던 그 훌륭한 이웃이 이렇게 돌아가시다니 정말 애도를 표합니다. 막 이러니까 계속 듣고 있다가 부인이 막 뛰어가가지고 관을 열라 그러더래요. 그래서 아, 이렇게까지 슬퍼하시면 안 된다. 그랬더니 부인이 뭐라 그랬게? 뭐라 그랬을 것 같아요.
죽었는지 확인, 죽었는지 확인한다.
어? <laughs> 약간 비슷해. 아무리 얘기를 들어봐도 우리 남편 얘기는 아닌 것 같아서 <laughs> 딴 남자 얘기인 것 같다.
아,
<laughs> 그래서 막 뛰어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 되게 재밌는 얘기가 많이 있었는데 잠깐만요. 그 백이십 가지인데 거기에 보면 어, 나한테 나쁘게 한 것에 대해서는 어, 물에 새기고 나한테 고맙고 감사한 거에 대해서는 저기에 새기라는 거예요. 바위에. 뭐 우리 옛날에도 아마 얘기했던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어, 정말 많았는데 다 잊어버렸어요. 희진 또 어제 뭐 있었죠?
네.
마음을 열어주는 백이십 가지의 지혜.
어제, 어제 왕 둘이 길에서 마주쳤는데,
아, 왕 둘이.
네.
예. 어.
덕이 높은 왕한테 길을 먼저 양보해주기로 했, 했다고 그러니 어느 왕이 더 덕이 높은가 그 얘기 하셨어요.
어. 어.
아, 그러니까 그 길에서 마주쳤는데 이 왕끼리 이제 마부끼리 서로 우리 왕이 더 대단해. 그래서 나이가 더 많은 왕을 보내주기로 했는데 나이가 똑같았어요. 그럼 누가 더 덕이 큰가? 그래서 마부가 우리 왕은 착한 일에는 착한 일로, 나쁜 일에는 나쁜 일로, 좋은 일에는 좋은 일로 뭐 이렇게 대한다 그랬더니 반대쪽 마부가 우리 왕은 어, 악에는 선으로, 뭐 그리고 공격적인 것에는 뭐 수동적으로 받아주고 겸손한 것으로, 그리고 아주 그 각박한 것에는 풍요로운 것으로, 그리고 친절하지 못한 사람에게는 친절함으로, 그리고 화에는 사랑으로 뭐 이렇게 대한다 그랬더니 반대쪽 마부가 내, 그 왕이 내려오더니 먼저 지나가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해요. 이거 진짜 재밌는 얘기가 있는데 어, 한 그 여행, 이 사람 되게 유명한 사람인데 유명한 사람인데 그 대나무로 만든 그 나물이 진짜 맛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로 만든 거냐 그랬더니 대나무다 이랬던 거예요. 그랬더니 이분이 집에 가서 대나무 발 중에서 한 줄을 쫙 뺐어요. <laughs> 아, 이것도 대나무니까 삶아 먹으면 나물처럼 되겠구나. 근데 안 되잖아요. 어떻게 할게요? 역시 못된 놈들이라고. 세상에서 믿을 놈 하나도 없다고. <laughs> 그러니까 지식이 부족, 부족하면 그렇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한 사람이 동네에 이사를 온 거예요. 할아버지한테 물어봤어요. 이 동네는 어떠냐? 그랬더니 이 할아버지가 당신이 살던 동네는 어떠냐? 그랬더니 내가 살던 동네는 정말 사람들이 좋고 나는 그런 동네에 다시 없을 거라고 생각해서 이 동네가 그럴지 모르겠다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할아버지가 그럼 이 동네도 당신이 생각하는 것만큼 좋은 사람이 많을 거다. 그리고 당신에게 잘 맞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 옆에 또 있던 사람이 아, 나도 이제 얼, 어, 이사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나는 어, 이 동네가 어떻다고 나한테는 소개를 할 거냐 이랬더니 이 할아버지가 당신이 살던 동네는 어떠냐 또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진짜 믿을 놈 하나도 없고 내가 거기서 도저히 살 수 없어서 여기는 살만한가 해서 이쪽에 왔다니까 그럼 당신은 다, 여기에서 정말 믿을 사람 없을 거고 이 동네에서도 당신은 편하게 살지 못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상황 속에서도 이렇게 보느냐 저렇게 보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상황은 달라진다는 거죠. 그 제가 증자 얘기 뭐 하지 않아? 아, 그리고 이제 증자가 아들한테 얘기를 한 거예요. 아, 증자 부인이 하도 애가 땡깡을 부리니까 그럼 조금만 참어. 시장 갔다 와서 고기 해줄게. 돼지고기 해줄게.
증자랑 나갔는데 부인이 고기를 잡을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증자가 우리에 가서 돼지를 잡으려고 하니까 부인이 막 말리면서 어우 왜 잡냐. 그래서 애한테 고기 잡아준다고 하지 않았냐. 그랬더니 아 그거 애 말리려고 한 얘기지 그게 사실이 아니다. 이랬더니 애한테 거짓말을 교육하냐고. 그래서 그 자리에서 증자가 돼지를 죽여서 아이에게 구워 먹고 삶아 먹여서 한 마리를 다 자기 자식에게 줬다. 이게 진짜 교육이다. 그러니까 거짓말, 작은 약속도 지켜야 된다. 근데 사람이 그런 약속을 안 지키다 보면 삶 전체가 무너진다 라는 얘기를 해요. 그리고 이제 공자가 얘기를 하는데 공자한테 와서 그 공자 그 제자들을 물어본 거예요. 이 사람은 어떻고 이 사람은 어떻고 이 사람은 어떻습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얘는 나보다 글을 잘 읽고 얘는 나보다 사회성이 밝고 얘는 나보다 뭐 그 뭐가 좋고 뭐가 좋고 계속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 물어본 사람이 그러면 그 사람들이 스승이지 왜 당신이 스승의 자리에 앉아있냐. 그랬더니 공자가 그들은 이런 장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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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점을 못 보기 때문에, 그리고 그 단점을 볼 만큼의 겸손함이 없기 때문에 내가 그들의 단점과 겸손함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 자리에 있는 겁니다. 라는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장점은 누구나 갖고 있는데 그 장점을 잘 가지고 가느냐, 그 장점을 가지고 어, 오히려 나에게 독을 어, 갖게 하느냐는 겸손함의 마음에서 나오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맞는 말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백이십 개를 모아서 저는 에이 뭐 이게 얼마나 그렇게 대단하겠어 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 아니더라고요. 뭐 혜능의 깨달음부터 시작해서 어, 현공과 충신 뭐 예, 뭐 아, 이거는 기독교 우리 믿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한번 요거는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요. 못 이룬 사랑의 꽃 장미, 이것도 재밌는데 프랜시스, 이건 실제 얘기인가 봐요. 나병 환자가 굉장히 많은 동네에 프랜시스라는 이제 성직자가 내가 어떻게 하면 하느님과 똑같은 위치에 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나병 환자의 발, 발 밑에 엎드려서 그의 고름을 빨아주고 와라. 그랬더니 그것만은 내가 못한다. 어, 딴 건 다 하는데 이 사람이 워낙 헌신적인 분이셨나 봐요. 프란시스라는 분이. 그래서 내가 그거는 다 할 수 있는데, 아, 나병 환자는 그 섬이 있었는데 그 섬에서 바, 바람만 불어도 정말 지독할 정도로 썩은 내가 났었대요. 근데 이분이 워낙 자기가, 자기가 그러니까 헌신적인 걸 자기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는 그래, 아무리 내가 그들을 고쳐준다고 해도 나는 나병 환자 발밑에 엎드려서 그들의 고름을 빨아주는 것까지는 못한다. 그랬는데 길을 가다가 한 사람이 이렇게 웅크리고 있더래요. 그래서 왜 당신은 그렇게 웅크리고 있는가 그랬더니 물도 못 먹고 아무것도 못 먹었습니다. 근데 가까이 가보니까 코가 다 문드러지고 턱이 다 문드러지고 나병이 문드러지잖아요. 다 문드러져서 냄새가 나고 도저히 볼 수 없는 상황이더래요. 그래서 어, 나병이구나. 그랬더니 맞다고 나병 환자구나 했는데 어느 순간 자기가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그 사람 무릎에 엎드려서 그 고름을, 온몸의 고름을 빨아주고 있더래요. 예, 그래서 대단한 분이다. 이거는 근데 비슷한 게 저기에도 있어요. 그 불교에도 있어요. 그래서 그 지저분하다고 생각하고 내가 나를, 나에 대해서 나는 이 정도는 못해. 아예 그거는 당신들이나 하는 거지 하지만 내가 평상시에 갖고 있었던 어떤 헌신적인 마음이나 아주 순수하고 깨끗한 그런 마음은 어 그냥 어떤 순, 아주 중요한 순간에 드러나서 그때 온전히 성스러운 내면의 나의 신성함이 그냥 꽃을 피우게 되는 그런 상황으로 들어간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쭉 이렇게 이게 나오는데요. 이거는 제가 나중에, 이거 피라미드 높이 어떻게 잰 거 아세요? 탈레스 피라미드 높이. 이건 그냥 상식으로 알아두시면 좋은데, 탈레스 아시죠? 유명한 철학자. 네. 근데 이분이 어, 나는 피라미드 높이를 잴 수 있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다 안 믿었던 거예요. 근데 자기 키랑 그림자가 똑같은 때, 그때가 딱 되니까 피라미드 앞에 간 거예요. 그럼 피라미드 그림자가 피라미드 크기랑 똑같을 거 아니에요. 바닥에 있는 그림자를 재면 피라미드의 높이는 올라가지 않아도 잰다. 뭐 이런 지혜 있죠. 이런 것들을 스핑크스가 왜 그 많이 들었을 텐데, 스핑크스가 질문을 했는데 못하면 잡아먹는다 그러잖아요. 몰라요? 아침에는 네 발로 걷고 낮에는 두 발로 걸었다가 밤이 되면 세 발로 걷는 건 뭐냐? 근데 아무도 대답을 못했다 그러죠? 뭐죠? 아침은 어린아이, 아침은 그러니까 유아기, 시끄럽대. 유아기를 얘기하고요. 그리고 그 낮은 중장년기를 얘기하고 말년은 그 밤을 얘기를 한대요. 사람. 어렸을 때는 네 발로 기고 낮에는 청, 살아있을 때는 두 발로 다니다가 마지막에는 지팡이 짚고 다닌다. 뭐 이런 삶에 대한 지혜들이 쫙 나오는데요. 이게 이제 두 번째로 그 프랑스 철학자, 아까 얘기한 철학의 쓸모 있죠. 그 철학의 쓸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미안해, 시끄러워서. 그 철학의 쓸모 중에서 오늘 주제 두 번, 현주야, 스쿼트 다시 해. <laughs> 그 철학의 쓸모에서 얘기하는 거는 뭐냐면 고통은 어떤가에 대해서예요. 고통은 어떤가요? 이제 많은 사람들이 고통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하나요? 우리 문학가.
고통이 성장시킨다.
뭐, 그죠? 성장시킨다 그러죠.
음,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다.
한 걸음 더 나갈 수 있다. 또
다 지나가리라. <laughs> 예.
다 지나가리라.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고통은 그냥 삶을 고통스럽게 하는 게 고통이다. 그럼 고통스러울 때 뭘 해야 될까? 위로밖에는, 위안밖에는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통은 그냥 고통이지, 고통으로 인해서 아주 극단적인 고통이 새로운 어, 아, 나도 뭐 하나 했다. 새로운, 새로운 어떤 작품을 낳는다거나 새로운 삶의 방향을 만든다는 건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냥 고통은 고통이기 때문에 고통의 시기가 왔을 때는 그냥 납작 엎드려서 그 고통을 직면하지 말고 그냥 지나 보내는 게 맞지, 그거를 맞닥뜨려서 같이 공격적으로 내가 뭔가 전투적으로 해보겠다? 그러지 말아라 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이거를 왜 말씀을 드리냐면 의학에서도 아플 때 왜 약 안 드시는 분들 있죠. 약을 먹으라 그래요. 그 상한선이 있대요. 고통을 느끼는. 그래서 그 타이레놀이 정신과에서 몸이 아플 때나 마음이 아플 때나 몸이 아플 때나 타이레놀을 먹어요. 예쁘지 않아요? <laughs> 몸이 아프거나 마음이 아프거나 타이레놀을 먹으라 그러는 건 그 고통의 라인이 똑같거든요. 똑같은 라인에서 만나는데 타이레놀을 먹으면 정말 정신적인 고통이 심할 때도 약간 이렇게 잦아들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연을 당한 거는 자동차 사고 난 거랑 똑같다 그러거든요. 근데 자동차 사고 나면은 병원에 가는데 실연을 당하거나 마음이 횡할 때는 병원에 안 가잖아요. 그거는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도 똑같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풀, 어, 데카르트가 얘기하는 그 송과선, 송과선으로 인해서 몸과 마음이 그 중간에 이렇게 만나게 되는 지점이 있는데, 데카르트는 몸과 마음이 그냥 하나의 라인으로 가치가 있다고 보기 시작한 아주 중요한 철학자거든요. 근데 데카르트가 얘기하는 것처럼 몸도 마음도 고통스러운 선 안에서 그 선을 넘어가면 다 그냥 자기 기능을 잃고 해야 될 뭐 어떤 기본적인 기능을 다 움직일 수 없으니 그냥 고통스러울 때는 고통스럽지 않은 방법을 찾아야 된다 라고 하고, 그 고통스럽지 않는 방법을 찾는 유일한 방법은 납작 엎드리거나 위안을 하거나 위로를 준다. 요 세 가지 방, 요 두 가지 방법밖에는 없는 거예요. 근데 고통스럽다고 그거를 더 으쌰해서 넘어가자, 뭔가 새로운 방법을 찾아보자, 없다는 거예요.
그런 얘기들을 죽음과 질병과 육체와 고통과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백이십 가지의 철학에 대한 그 삶에 대한 지혜와 지금 이 프랑스 철학자가 얘기하는 어, 삶을 바라보는 시각에 대해서 쭉 한번 정리해서 일주일에 이제 많아도 한 세, 네 번을 넘지 않게 하는 게 좋겠다 하시고 한 달에 네 번만 해도 충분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횟수는 줄이려고 하는데 또 수업을 못, 못 오시니까 동작을 많이 전해드리잖아요. 근데 동작하는 횟수랑 이거 그 책 정리해드리는 횟수나 뭐 구분하지 않고 총 네, 사 회예요. 근데 일주일에 사 회나 한 달에 네 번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잘 규, 그 균형을 맞춰서 이렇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등을 쭉 펴시고 턱을 당긴 상태에서 명상에 들겠습니다. 우주야, 저것 좀 가져와봐. 막대기. <laughs> 우주야, 저것 좀 가져. 물고 와봐. 저 막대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가져와. 몰랐어? 자, 명상에 들겠습니다. 음, 음, 음. 네, 쏘리. 천천히 들고 나는 숨의 흐름에 집중합니다. 고요하게 숨을 마셨다가 고요하게 숨을 내쉽니다. 코, 목, 가슴, 복부까지 숨을 마시고 복부, 가슴, 목, 코로 숨을 내쉽니다. 들어가고 나가는 숨의 흐름에 집중합니다.
호흡을 그만합니다. 손바닥을 마사지합니다. 아유, 손바닥을 부드럽게 마사지 하시고요. 어, 팔월 삼십일일 스와미지와 함께하는 명상 오후 세 시부터 시작되니까요. 그거 일정 먼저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시월 삼십일일 날 요가 인사이트 아마 시작될 것 같고 삼월 이일에서 삼월 십이일까지 인도 가는 일정이 있으니까요. 어, 그거 잘, 어, 일정 정리하셔서 모든 분들이 좀 많이 함께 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 일요일에 염은주 선생님 아홉 시에 끝나면 너무 늦죠? 한 다섯 시에, 늦어도 다섯 시에는 시작하는 게 좋죠. 그러면은 다섯 시, 다음 주에 태연아, 문정아, 다음 주 어떻게 돼? 다섯 시, 다섯 시 반쯤 오죠. 그러면은 다섯 시에 그냥 시작하는 걸로. 예, 그래서 다섯 시 반쯤 오시는 분들은 조금 늦게 하시고 다섯 시에 시작해서 조금 일찍 한 일곱 시 반, 여덟 시에 끝나는 걸로 그렇게 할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문정 선생님, 어, 은실아 좀 꺼주세요. 현주야, 난 너 못 오는 줄 알았어. <laughs> 다 정리했어? 나 그